작품 같이 하면서 정도 많이 쌓였고 작품 끝나고도 연락 계속하고 했으니까.
음, 음.
한마디 해주시면 안 돼요?
네.
터푸라이프. 안전하게.
안전하게 갔다 옵시다.
아, 원래는 나 혼자 가려고 그랬던 건데.
원래 내가 오늘 스케줄도 있었었어.
그러니까.
스케줄 이제 없어지면서
근데 또 네가 스케줄 있었으면 나는 <laughs> 산이 데리고 가야 되는데, 야, 그게 좀 자신이 없었거든.
둘이서. 오늘 어디로 가지?
판교.
판교. 멀다 멀어.
거리도 멀어. 2시간 자꾸 가야 돼.
그러게.
주말이라.
축의금 준 거 그대로 챙겼지? 안 빼돌렸지?
아니, 그냥 뭐 한두 장 정도는 내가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아니, 원래 계획은 나 혼자 가는 거여서 나는 그냥 가볍게 밥값이랑 뭐 살짝의 축하 정도의 금액만 가져가려고 했지.
응. 그게 오빠한테는 얼만데?
10만 원? 우리가 뭐 잘 나가는 사람도 아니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서민 기준 평균 10만 원 아닌가?
그런가? 혼자 가면? 근데 가족이 같이 가면은 얼마?
너랑만 같이 가도 보통 20만 원 내니까. 사실 우리는 사람들을 초대해서 하는 결혼식을 한 건 아니잖아.
음,
그래서 축의금에 대한 거나 결혼식 참석에 대한 자유로움은 있잖아. 솔직히 부담 없고.
그치.
그래서 안 가도 그만이야. 왜?
응.
도원이 형 우리 결혼식 안 왔어. 산이 태어났을 때 뭐 축하한다고도 안 했어. 아무튼 뭐 그런 건 없었어, 서로. 결혼식 초대장은 보내줬고 축하는 하고 싶고, 우리 또 도원이 형이랑은 또 우리 작품 같이 하면서 정도 많이 쌓였고 작품 끝나고도 연락 계속하고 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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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그래서 이제 결혼식을 가면 서로 부담 안 되게 밥값 정도 내면 되지 않겠냐.
음, 음,
밥이 아무리 비싸도 10만 원 언더니까. 강남 뭐 호텔이나 뭐 이런 데 근사한 데서 하시는 분들은 밥값이 좀 많이 나오는 걸로 아는데, 근데 또 그 정도 규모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신경도 안 써.
음.
한국 결혼식 문화가 축의금 문화가 있으니까.
오빠가 혼자 간다고 나 오지 말라 그랬잖아. 그럼 왜 같이 가? 했더니 오빠가 아 그러면 20만 원 내야 되잖아 그랬잖아.
좀 많이 솔직하네.
어,
<laughs> 돈이 넉넉하진 않으니까 지금 아직 빚도 다 못 갚고 허리띠를 졸라 맬 텐데, 그러니까 나는 좀 졸라 매는 마음으로 우리 집 대표로 내가 가서 축하하고 밥 한 끼만 먹으면 10만 원이면 좀 충분하지 않나.
음, 그치. 응, 응, 응. 아니 자고 있고요.
아직 턱 다 안 나와서 좀 붙여놨어요. 너무 귀여운데? 캠핑장에서 넘어져가지고 마데카솔 발라놨어요. 그래서 오늘 혜수 언니 오시나?
아, 오실 것 같긴 한데 스케줄이 없으면 오실 것 같긴 한데 지금 시그널 2 한참 찍고 계셔. 사람들을 잘 챙기시잖아.
어.
도원이 형 온라인 청첩장을 김혜수 선배님이 이렇게 단체로 이렇게 보내셨더라고.
와. 근데 오빠는 도원이 형한테도 받았잖아, 그지?
정도 아니, 진작에 받았지. 김혜수 선배가 밀수 팀들한테 이렇게 쭉 돌리신 것 같아.
응, 응.
저 밀수 같이 했던 정도원 배우 결혼한다고 소식 알리신 것 같아.
우리도 보통 잘 안 그러는데. 아니, 바쁘시고 하시는 것도 많고 그런 분이 어떻게 이렇게 우리 서민들을 챙기냐 이거야.
그래서 육아 꿀팁 릴스 같은 거 뜨면은 좋은 내용들 있으면 또 보내주셔, 나한테 또 DM을.
그러니까 그게 그런 거 보고 오빠가 떠오른다는 거잖아.
이게 좀 생각보다 많이 보내셔가지고 어? 잠깐만, 김혜수 선배님이 보낸 거 맞나? <laughs> 다시 막 이렇게 훑어볼 때가 있어. 내가 도원이 형한테 형 밀수 때 조인성 오른팔이었는데 조인성이 사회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아. <laughs> 오빠 그거 알아?
뭐?
화장을 얇게 하기가 더 어렵다?
알지. 나도 메이크업 받는 사람이야. 상처 분장을 많이 받아서 그렇지.
나는 내 피부가 좀 보이는 게 좋거든. 이게 좀 보이면서 얼굴 톤만 좀 잡아주는 정도가 좋거든. 조금만 바르면 돼. 그냥 많이 두드려줘야 돼.
구독, 좋아요.
<laughs> 좋아요.
잘 앉아 있을 수 있겠어? 한 자리에 앉았어.
네, 저한테 과연 이런 날이 올까 했었는데 정도원 군의 결혼식을 제가 보네요.
<laughs>
자, 준비됐죠?
아니.
이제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이 있습니다.
잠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입장할 수 있겠어요? 입장.
들어가세요.
저희 유튜브에 한마디 해주시면 안 돼요?
곽진석 화이팅!
다예요?
뭐라고 한마디를 해 갑자기?
그럼 산이한테라도.
정도원 결혼식에서 만나니 너무 반가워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다.
안녕하세요. 김재화입니다. 제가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서만 보던 <laughs> 채널에 직접 출연하게 되었어요. 네, <laughs> 저기서 저 비웃고 있네. 감독님이시네요. 터푸라이프 화이팅! 산이 사랑해. 안녕.
야, 앞에 봐, 앞에 봐.
개구리 이렇게.
산이 앞에 봐. 산이 여기 앞에.
너무 축하합니다.
우리 도원이 오빠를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좋아요.
집에 가는 길.
산이는 또 잡니다. 어, 일어났다.
산이 일어났어?
쌍꺼풀맨.
쌍꺼풀 생겼어요? 이거 뭐야? 울어도 된다. 맞아. 그래. 꼭 말하고 울어요. 집에 가는 길이 가족과 함께여서 외롭지 않아요. 빠바박 빠바박.
내가 해볼게. 빠바박. 빡빡빡빡빡빡빡.
어느 포인트가 웃긴 거야?
빠바바?
거기 다쳤던 거 턱. 다쳐서 붙여놨지. 와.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 곽배우 허배우 웃음이 팡팡. 산이는 신나서 춤추고 있네. 강아지 코코는 곁에서 함께하고 아리바리 당코 고양이들 양양양. 터푸라이프 모두 함께 사랑이 가득한 우리 가족 매일매일 즐겁게 행복한 시간 터푸라이프. 곽배우와 허배우 티키타카 서로의 재치로 신나는 대화 모두 함께라서 더욱 즐거워. 일곱 식구의 사랑이 넘쳐 터푸라이프 모두 함께 사랑이 가득한 우리 가족 매일매일 즐겁게 행복한 시간 터푸라이프. 우리는 터푸라이프 레디 액션!